캠 닌나이컵 파나크한 핏 르빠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와디 카투콘 사이 완 떡맛 땀 프로와 완니 짝긴 카오니오 만무왕 카오니오 두리안 카오니오 카눈 레오코 두리안 사이 사이 카오니오컵 럼킨 두나컵 짝긴 하이아로이 나컵 la sốt còn khóc kiên khóc nhiều mà còn mày lắm mấy quán có khá nhiều nếp nếp mặn mặn các măng mặn áo 嗯。Mm. ไปเข้าเหนียวขนุนครับ ปกติปกติที่เกาหลีไม่ค่อยกินข้าวสวยกับผลไม้ครับผมเคยกินเป็นนี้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รั้งเป็นครั้งแรกครับเอเข้ากันครับอร่อยครับ 떡바이 카우니오 두리안카. 아니, 크랑니, 크랑레카 카우깐인가? 런키드나카? 던 크랑렉, 로차 블랙블랙, 때 수타이, 로차 두리안, 카우니오가, <laughs> 카우니오, 마이 카우니오, 마이원, 카우이카캠오마이카우니이 로차 이원카이 카우니오 두리안 캠파나큰간핏르빠오 사이 파나큰간 사이 끌레아텐 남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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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ต็อกปทุดูรีแอนไซไซคาเหนียวครับออร่อยครับ 음악기 미남 카우니오 두리안 로차트 캠과 완데 찡찡 언니 아로에 막막함 폼척 두리안 컵와 두리안 언니 막려고 카우니오 만만 아로에 막막함 와 嗯。Mm hmm. ว้าอร่อยที่สุดครับ 와, 김샌레오캅 와 틱무드 아로이마캅, 폴라마이완, 김캅 케우니오 맛만, 레오코 사이카티 케우카마캅 아로이캅, 레오코 품김 두리안캅 케우니오 벤크랑레이캅 때 찡찡 두리안 아로이 맛맛캅 케우카마캅, 레오코 품첫 두리안 사이사이 케우니오 맛과 케우니오 두리안캅. 아로이 먹막컵 쩍깐, 마이클립나나컵, 꽃띠땀, 꽃, 라이크, 쉐어, 하이도에나컵, 꽃큰컵